최근 장동혁, 한동훈, 이준석 이런 사람들의 말이 저절로 같은 방향으로 맞춰지는 것 같아요. 현 정부에 대한 비판, 그리고 특히 한동훈, 제가 세력이라고 하겠습니다.
비판으로. 예.
한동훈 세력, 이준석 세력의 활동이 눈부시더라고요.
음. 아.
세력이라고 했을 때 주로 언론에 나가고 글 쓰고 하는 우리 신지호 전 의원도 포함되어 있는데, 그 한동훈 전 대표 쪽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신지호 전 의원, 또 뭐 김종혁 씨, 박상수 변호사, 송영훈, 또 방송인이죠.
아, 예. 의원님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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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 변호사.
그 김연주, 이런 분들이 글 쓰는 거 보면 정말 잘 써요. 그리고 또 이준석 쪽은 뭐 천하람, 이주영, 거기 또 날고 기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글 쓰고 주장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보다 이 정부에 더 아픈 핵심을 찌르는 걸 하면서 자연스럽게 두 세력의 실력이라고 봅니다.
음. 예. 이기. 예. 음. 음.
저는.
예.
실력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국민의힘은 또 국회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싸워요.
예.
이런 게 다 합쳐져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극우화의 성향이 약간 또 희미해지고 하는 그런 경향이 내년 선거 때 어떤 연대를 만들어내느냐, 어떤 연대를 만들어내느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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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
그리고 정치적 상상력이 발휘될 수 있는 어, 유동적 상황에서 하여튼 워낙 이 이재명, 정청래 민주당이 에, 잘못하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건 또 좌우 구도로 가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기본적으로 또 좌우 구도로 갈리더라고 지금.
예, 예.
좌우 구도로 갈리면 지방선거는 예측 불허가 되는 거죠.
음.